음, 제가 막탄을 벗어나서 북쪽으로 해안도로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아, 말라파스쿠아를 가는 길이에요. 말라파스쿠아에서 제 친구가 보고 싶다고 놀러 오래요. <laughs> 지난번에 갔을 때 알게 된 친구인데 오래요. 혼자 사는 놈이 뭐 시간밖에 더 있어요? 돈이 문제지. 어쨌든 오래니까 말라파스쿠아를 가는 길에 잠깐 바닷가에 경치가 좋아서 어, 한 시간 반 왔네요. 여기는 지역이 까트몬. 근데 가는 길에 아, 용천이죠. 산에서 바닷가 쪽으로 이제 물이 지하수로 흘러내려서 바다 끝, 아, 육지 끝에서 솟구쳐 오르는, 아, 그런 아주 깨끗한 샘물이 있어요. 엄청 큰 샘물이 있는데, 요 쏘곳, 요 까뚜몬 지나서 쏘곳에서 보번 쪽으로 가면 김밥. 한국 사람은 김밥이 최고예요. 점심은. <laughs> 아이, 쟤도 여기 음식 잘 먹는데 오다가 마땅히 사 먹을 만한 곳이 없어요. 우리처럼 그런 휴게소나 그런 개념이 없어서 바깥 음식은 제가 또 소화하기는 약간 애매한 부분도 있고 <laughs> 전통 식당에서 하는 필리핀 음식은 잘 먹는데 그래서 김밥을 사왔습니다. 콜드스프링 가는 길에 작은 해변 마을이 하나 있어서 영상에 담네. 야, 풍경이 완전 전형적인 필리핀 어촌 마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해변이 있어요. 해변이. 아, <laughs> 살기 좋은 곳인데. 아, 좋다. 아유, 고기도 굽고 냄새가 여기까지 나네. <laughs> 아, 여기가 지금 무슨 상황이 벌어졌냐면 도착했는데 하루 입장객이 백팔십 명으로 제한이 돼 있어서 저를 못 봤는데, 근데 잠깐 보고만 가겠다고 하니까 보고만 가도 입장료 백오십 페소 내라고, 그래서 안 내게 해달라고. <laughs> 아, 이곳이요. 아, 제가 한 사 년 전 마지막으로 왔던 게 한 삼, 사 년 전 같, 아니 아니 그 전에도 백오십 페소, 아, 백, 백 페소였어. 또 올랐어. 처음에 오 페소였거든요. <laughs> 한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입장료 오 페소였었어. 이렇게 개발이 안 됐었는데 지금은 주차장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아, 이건 또 개발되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 원래 그냥 원시적인 게 나아요. 바니안, 바니안. 여기가 지역 이름이 바니안인가 봐. 바니안 스프링, 그러니까 cold spring. Hot spring이 아니에요. Hot spring은 까뚜모는 있는데 거기도 나중에 한번 갈 일이 있겠다. 요게 가운데 이렇게 큰 노니나무가 있어. <laughs> 뭐 눈에 뭐만 보인다고 제 눈에는 노니만 들어와요. 아, 이게, 이게 익은 노니. 이게 익은 노니. 여기 저번에 와서 한 내가 한 삼 킬로그램 따갔어. <laughs> 후, 진짜 사람 많다. 그래, 백팔십 명이겠지. 꽉 찼다고 놨더라. 못, Hi. 음, 잘 해놨네. 근데 이렇게 안 해놨을 때가 더 좋았어. 저쪽 한번 건너가 볼게요. Excuse, thank you. 아, 이거 물말기도 다 해놓고 안 해놓은 게 좋았는데 진짜. 자꾸 난 옛날 게 좋다 그러니 원. 개발 안 된 게 좋으니 뭐. 그냥 이 물 먹어도 돼요. 먹어봤어요 제가. 예. 예전에는 아우, 이 나무가 잘라버렸네. 저기서 안 잘라서 살아있었거든요. 이 나무가 죽었다. 에헤. 여기서 애들이 막 뛰어내리고 점프하고 다이빙 했는데 이렇게. 여기는 막았네. 여기 이제 온천 나오는 곳이거든요.
이게 화분 올려놓고 이런 칸막이가 없었거든. 전체적으로 다. 그러니까 외지인들이 오기 시작한 거는 팬데믹 시작하면서부터 그 시기예요. 그전에는 동네 꼬마애들 저기서 다이빙하고 그냥 동네 목욕탕이었었는데 외부인이나 그때 오페서 받았지 뭐 여기 동네 주민들한테는 뭐 받기나 했겠어? 좋죠. 물이 엄청 깨끗해. 이거 상수원으로 써도 될 거 아니지. 여기는 이 정도 물이 여기도 깨끗하게 나오면 집집마다 물 보, 보급은 다 되겠다. <laughs> 괜히 또 막탄 생각했네. 이게 점 빨리 뛰어. 아우 배 아프겠다 너. <laughs> 여기가 하나 두 개 만들어 놓고 바로 저 밑에는 바다예요, 바다. 다들 좋아한다. Korea. Korea. 아, 아, I'm from Mactan. I'm from Mactan.
안녕하세요, 렉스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아우, 얘하고 부딪혔어. <laughs> Thank you. Salamat. 아, 다 좋아해. 안녕하세요. 다 알아. 안녕하세요. Vlog, vlog. Loving Cebu. Vlog. <laughs> 조리는, 요리는 한 곳에서 따로 하게 해놨네. 잘했네. 쑥바. 쑥바. 쑥바.
Travel okay now?
이게 Travel?
Travel?
Yeah.
You're from Japan?
Okay lang. Korea.
Korea? Ah, Korea.
But, uh, pupunta, ano, Mactan, Mactan.
Anyong, anyong. <laughs> Anyong.
Ah, Mactan.
Uh, I live in Mactan.
Asa dapit Mactan?
We're from Lapu-Lapu City.
Lapu-Lapu.
Fronting Airport, Bangkal.
Basak, Basak.
Deca four.
You from there?
Deca four, yeah.
Collinwood. <laughs> Oo.
Collinwood, ah, there in Basak, then right turn.
Yeah, yeah. Deca four. Nice to meet you. Huh? 아우, 막탄에서 왔대.
Ah, Pusok, Lapu-Lapu.
<laughs> 부석, 바삭.
It's good your roam around.
Basak Tamya.
다미야? 아, 같은 동네에서 왔네.
Anyong, anyong, anyong.
그러니까 여기, 안녕하세요.
같은 동네에서 왔어요. Have a good time. Salamat. 아우, 닭 팔러 왔다. For sale, kuya? For sale? Pila? <laughs> 토종닭 팔러 왔어. <laughs> Pila?
One, two fifty yung per kilo.
킬로? 이백오십. 내가 원가를 알지롱. 산에서 그거 백팔십. 아유, 이백오십도 싼 거지. 이백오십 페소래요, 닭 한 마리. 일 킬로그램에. <laughs> 저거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